안녕하십니까, 최강주입니다. 카카오뱅크입니다. 자, 첫날 찍어드렸었고요. 예. 자, 일단 68,000원, 66,000원 1차 지지선 보라고 말씀드렸고요. 그 다음 지지선 61,000원, 59,000원. 그 다음에 이제 공략 포인트를 드린다 그랬죠. 자, 어제 68,000원 또 기가 막히게 지진했죠. 자, 분봉을 제가 쪼개서 분석해드린 바가 있어요. 예. 자, 요 라인 지지 확인, 위 슈팅은 상관없어요. 예, 그죠? 이게 나와도 상관없고 꺾이고 이제 나오면, 예, 그 다음 공략 포인트를 드린다 그랬죠. 자, 아직은 68,000원에 딱, 뭐 어제 만약에 뭐 제 영상 보시고 따라 하신 분들이 많으니까 68,000원에 딱, 예, 닫고, 예, 신기하다고 하신 분들이 있는데 뭐 아직 그거는 아니고요. 예, 제대로 공략 포인트는 아직은 아니에요. 여기가. 예. 자, 지금 또 한껏 이틀 올라올 때 증권사 리포트들이 참 오히려 개인 투자자들을 망치는 경향이 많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는데 또 줄 상향했어요. 목표가를. 그죠? 좀 올라왔더니 뭐 17만원, 20만원, 19만원 다 있네요. 처음에는 보통 10만원, 12만원 이랬거든요. 예. 자, 근데 증권사 목표가는 뭐 어떤 레인지가 없어요. 기간도 없고, 예, 범위도 별로 없기 때문에 좀 주의를 좀 기울일 필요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그러니까 제가 보는 관점에서 개인 투자자에게 가장 안전한 카카오뱅크, 물론 뭐 미리 뭐 장외에서 하시던 뭐 공모를 하시던 한 분들은 뭐 좋은 관점에서 해결하실 거고, 이제 상장을 하고 이제, 예, 도전하실 분들에 대한 가이드를 드린 겁니다. 그분들에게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예, 여길 쫓아가는 방법은 절대로 아니라는 거죠. 그죠? 그래서 68,000원, 66,000원, 그리고 61,000원, 59,000원, 여기를 저는 노려보고 있어요. 일단, 예. 여기 카카오뱅크는 사실 가장 좋은 전략은 3분할이에요. 3분할. 2분할 갖고는 조금 뭐랄까 비효율적일 수 있다. 그래서 전 3분할 전략을 할 거고요. 일단 68,000원, 66,000원을 한번 완전히 깨는 흐름을 기다려야 돼요. 오늘 상승하던 말던 그거는 볼 필요가 없어요. 예, 오늘 상승하던 말던 일단 찍고 되밀렸을 때, 그죠? 예, 이게 뭐 증권사 리포트 뭐 15만원, 17만원이라고 이게 오늘부터 하늘 높이 끝까지 올라가는 건 절대로 아니라는 얘기예요. 그죠? 예, 많이 흔들면서 갈 가능성이 더 크다라는 거. 예, 그 관점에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시나리오는 이거 dual top은 한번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여기를 checking할 수도 있지만 근데 지금 이 그림 보면 한번 여기 툭 밀렸다 내려올 가능성도 높다는 거죠. 그러면 아예 여기서는 그냥 일단 여기는 관찰이고 요 사이 있잖아요. 61,000원, 59,000원 오면 일단 하나는 받는 걸로 이렇게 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전략. 일단 61,000원, 59,000원에 1차 매수를 해라. 좀 넓게 이게 데이터가 있으면 68,000, 66,000원도 제가 받을 수는 있어요. 1차 매수. 근데 따라하지 못하는 분들, 그리고 1차 매수분에 욕심을 내는 분들이 계세요. 뭐냐면 여기 살짝 왔다가 아래 꼬리 달 것 같으면 그냥 더 사버리죠. 예, 더 사버려요. 그래서 비중을 다 채워버리죠. 근데 그 다음날 이렇게 내려오면 진짜 패닉이 온다는 거죠. 그죠? 예. 자, 그렇게 매수하시는 분들까지 제가 감안해서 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최대한 61,000원까지 조정 내려오는 거 한번 지켜볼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섣불리 일단 하지 마시고, 그리고 9만원 돌파가 막 그렇게 쉽게 나오진 않을 거예요. 한번 보시면 이제 아시겠지만 막 쉽게 9만원 뚫고 17만원, 18만원 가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눌렀다가 이렇게 갈 수도 있고, 아니면 여기서 이렇게 갈 수도 있고, 아니면 이거 깰 수 있는 흐름도 언제든지 나올 수는 있어요. 이걸 반드시 이게 51,000원이 철옹성이다 생각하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 51,000원은 철옹성이 절대로 아니에요. 이거 써놓을게요. 여기도. 자, 이제 중요한 라인들이 몇 개 더 있으니까 51,000원, 그리고 요 라인이 있죠. 이 정도가 중요해요. 78,500원. 그리고 여기 고점, 신고가 빼고 어제 고점도 상당히 중요해요. 85,600원. 자, 오히려 이전 고점보다 어제 고점이 더 저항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종가 있죠. 78,500원. 여기도 상당히 중요한 자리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제 여기는 저항이 될 거고요. 이제 여기는 1차 지지선, 여기가 2차 지지선이 될 거예요. 여기는 3차 지지선이지만 오지 않는 그림이 더 확실하고 빠른 그림이 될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카카오뱅크 또 매수 포인트 오면 말씀을 드릴게요. 자, 감사합니다. 최강주였습니다.